안녕하세요. 시원다육맘이에요. 아, 제가 그 다육스토리님이 그 다육이사랑이라는 그, 어, 뭐랄까, 농장, 어, 거기에서, 어, 이렇게 판매하시는 거를 제가 구입을 좀 했어요. 그래서, 어, 저녁에 좀 늦게 와가지고, 아우, 지금 너무 궁금해갖고 이걸 안 뜯어볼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laughs> 뜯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자, 밤이 좀 늦었는데, 예, 안에, 아우, 진짜 너무, 이, 어, 다육맘들은 다 그러시잖아요. 그쵸? 이거 오면은 보고 싶고. 그래서 제가 지금 밤늦게 옥상에 올라와서 이거 한번 좀 뜯어보려고, 예, 어떤 것이 왔는지 좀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어떤 것이 왔는지. 음, 어떤 건지는 저는 이제는 알고는 있는데, 어, 모양이 어떤지 그림, 저기 뭐야, 사진으로만 봐서, 어, 그거 이제 아직 실물이 어떤지 좀 너무 궁금해가지고 <laughs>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음, 아, 이 박스 뜯고 할 때 되게 기분 좋죠? 아, 되게 아주 그냥 저렴하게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한번 이렇게 구매해 봤어요. 네, 이렇게 한번 이제 뚜껑은 다 열었고요. 한번 하나씩 볼게요. 아유, 신문을 위에다가 이렇게 잔뜩, 어, 많이 이렇게 놓으셨네. 야, 이게 무슨 <laughs> 화장지로, 아우, 세상에 이렇게 꼼꼼하게도 싸셨네. 네, 어우, 되게 많이 왔어요. 어떤 것이 왔는지 한번 볼게요. 네, 아우, 손이 너무 안 이쁘게 나와서 로션 좀, <laughs> 핸드크림 좀 발랐어요. 아우, 그래서 이렇게 손이 그냥 거칠거칠한지. 아, 이거는 뭘까? 어, 어디 보자. 아, 요즘에 그냥 다육이 그냥 뭐 여기 가서 사고 저기 가서 사고 당근으로 구입하고 왜 이렇게 다육이에 요새 또 그냥 이렇게 정신이 나가 있는지. 예, 아, 진짜. 예, 이래서야 되겠나 싶은데, 아, 그래도 안 되네요, 잘. <laughs> 보면은, 아, 그래서 영상 웬만하면 안 보려고 막 애를 써요. 아, 보면은 판매 영상 보면은 막 너무 사고 싶어서. 아, 다육맘님들 다 그러시죠? 네, 요거가 뭔가 어디 보자. 야, 진짜 꼼꼼히 싸셨네. <laughs> 그쵸? 어, 어, 어디 보자. 어, 이거 저거 같다. 음, 아, 이게 뭘까. 아유, 이게 푸르는데도 시간이 한참 걸리네, 그쵸? 어, 이게 적심하고 거기에서 나온 거네. 그쵸? 아유, 네, 영상에 그냥. 아, 이렇게 다육이 보다 보면은 영상에서 자꾸 얘가 벗어나요. 어.
이 아이가, 어, 이름표를 안 주셨네. 왜 이름표를 안 주셨을까? 이름표 써서, 써서 주신다고 했는데, 내가, 어, 이름표 좀 써주세요 했는데, 아, 저 밑에다가 그냥 놓으셨나 보다. 어, 잠깐만요. 네, 요게 백모단이네요. 아, 근데 이름표를 안 주셔가지고, 아, 이름표가 <laughs> 해주신다 그랬는데, 보니까 어떤 거는 있는데, 예. 아, 두 개인 거는 아마 하나는 안 써주시고, 하나는 써주시고 그랬나 봐요. 요거는 제가 두 개를 시켰거든요. 예, 근데 요거, 예, 요렇게, 어우, 자구도 요렇게 많고 한데, 예, 요거가 지금 삼천 원에 구입했어요. 어우, 되게 묵어서, 어, 되게 이쁘네요. 예. 많이 묵었죠? 그리고 작지도 않네요. 보니까, 예, 요거 한번 재볼게요. 예, 이렇게 보니까, 예, 그래도 한, 어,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예, 되고, 예, 그렇게 좀, 어, 아주 작은 아이도 아니고, 예, 요 아이 하나 왔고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왔나? 요거 한번 봐볼게요. 어, 요거는, 음, 아우, 이거 풀르는데도 그냥 뭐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죠. 아, 제가 요거 풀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 이제 하나 요거 다 풀었는데 요것도 백모단이에요. 백모단인데 <laughs> 이것도 이름표를 안, 안 넣으셨네. 어떤 거는 노랗게 이름표를 넣으셨는데 <laughs> 아, 이거는 또 안 넣으셨어요. 요것도 삼천 원에 어우, 되게 목대도 있고 괜찮죠. 요 아이도 근데 어, 좀 적심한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예, 그거는 이제 이 정도. 어우, 그래도 뭐 삼천 원이면 너무 저렴하고 괜찮죠. 예, 이 아이. 어, 이 아이는 또 키, 키도 꽤 커요. 이 아이는 한 이 정도 되는데, 예, 이렇게, 예, 요거는 이제, 어, 팔 센티미터 정도 됐었잖아요. 근데 이 아이랑 요렇게 해서 심어 놓든지 아니면 따로 심어도 될 것 같고, 예, 이쁘죠? 예, 요렇게 왔습니다. 백모단 두 개. 어우, 삼천 원씩이면 진짜 싸죠? 어, 요렇게 왔고, 아유, 이게 화장지 값도 안 나오겠어. <laughs> 아우, 화장지를 그냥, 어, 너무 많이 싸셔가지고, 예, 요 아이는, 예, 요거는 철화 같다. 익스펙트리아 철화. 예, 아, 맞네. 그쵸? 아, 아, 익스펙트리아 철화. 어우, 꽤 큰데, 어, 익스펙트리아 철화가, 음, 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 아우, 이거는 또 풀려면 또 이것도 한참 걸리겠네. 그쵸? 예, 아이고야. 엄청 크다. 그쵸? 어, 얼마나 큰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요것도 제가 좀 풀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얼굴이 이렇게 이제 조금씩 나오네요. <laughs> 예, 중간중간에 화장지를 되게 많이 넣으셔가지고, 예, 그래갖고 지금, 예, 이렇게, 아, 이거 좀만 당겨서 이렇게 볼게요. 음, 진짜 크네, 그쵸? 네. 이렇게 얼마나 많이 싸맸는지, 예. 어우, 이렇게 뭉텅이로도 이렇게 넣고. 야, 이거 뭐 어디 화장지 값이나 나오겠어요? <laughs> 너무 잘 싸셔가지고 꼼꼼하게 잘 싸셔갖고. 예. 야, 얘는 진짜 크다, 그쵸? 음. 세상에 이거 몇 센치나 되려나? 아우, 요새 이렇게 그냥 다육이 보면은, 음, 또 봄철에는 또 여자분들 막 엄마들 막 그냥 시장에 가서 이쁜 꽃 보면은 또 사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이쁜 꽃을 봐도 사고 싶은데, 야, 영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막 너무 사고 싶어서, 아, 오늘도 하나 지를까 하다가 그냥, 아, 참자 그러고 안 했어요. <laughs> 오늘은 또 어떤 분이 키우시던 거, 키핑장 거 창을 너무 싸게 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 할까 말까 막 하다가, 아, 그냥 참았어요. 아, 그래서 너무 많이 늘어나서, 네, 요, 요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네, 어우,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어우, 진짜 크다. 네, 한번 가까이. 어우, 되게. 야, 이게 지금 몇 센치야 도대체? 네. 아, 십, 한 오 센티미터? 예, 십오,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 그쵸? 예. 크기도, 어, 크기도 꽤 커요. 길이도, 예, 이렇게. 와, 길이도 한 그 정도 되고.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왔습니다. 요게 지금 만 이천 원에, 음, 만 이천 원에, 예, 이렇게 왔어요. 어우, 진짜 싸고 좋네, 그쵸? 이렇게 한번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왔나? 아, 입장이 조금씩 떨어지네, 얘는. <laughs> 또 요거 큰 아이. 예, 얘는 또 뭘까? 이름표를 어떻게 익스펙트리아만 주시고 안 주셨네. 아이고, 어디 보자. 아유, 가위로 그냥 막 딱 잘라버리고 싶다. 이런 거는, 그쵸? 너무. 근데 또 이렇게 안 하면 또 막 그냥 오다가 애들이 또 막, 어, 또 이제는 택배 기사님들이 또 어떨 때는 또 막 던지기도 하고 막 이러시니까. 네, 요건, 어, 레몬 앤 라임 철화. 어, 레몬 철화 요거 왔습니다. 아, 레몬 철화가, 음, 요거는 오천 원짜리예요. 오천 원. 와, 오천 원인데 이렇게 커. 세상에 어떻게. 어, 농장에서 진짜 아주 힘들게 키우시는데 이거 뭐 남겠어요? 아, 응? 겨우내 그냥 막 연료 떼고 뭐하고 하면서 이거 키우셨을 텐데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 원에 내놓으니 요새 다육이 값이 너무, 예, 오른 건 오르고 또 싼 거는 또 되게 많이 싸지고 막 이래갖고 다육이 제가 이렇게 농장 다니다 보니까 옛날에 하셨던 분들은 진짜 돈을 많이 버셨대요. 어떤 분은 막 이거 다육이 장사하셔가지고 뭐 집도 사고 땅도 사고 그냥 뭐 매장도 크게 하나 막 이렇게 오픈하시고 막 했는데, 아우 지금은 옛날 같진 않다 그러더라고. 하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다가, 예, 이제는 중국 분들이 오셔가지고 많이 사가고 했는데 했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는 지금은 막 이렇게 자유롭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못 오시니까, 예, 많이 나가지도 않고. 아, 그리고 또 지금은 옛날에는 이제는 막 그냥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막 되게 많이씩 사고 했는데 지금은 어우 저도 그렇고 막 다육이들이 다 넘쳐나요. 진짜 웬만큼 키우시는 분들은. 아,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단가가 워낙에 세서, 예, 남기도 아무래도 더 남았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는 너무 가격이 싸지니까, 예, 옛날에는 뭐 진짜 방울복랑 금 같은 거는 조그만 거 하나에도 막 이삼십만 원씩 했대는데 지금은 뭐 열 배가 싸졌으니, 예, 다 남아야 이삼만 원인데 그게 얼마나 남겠어요, 그쵸? 예, 아유, 겨우 풀렀네. 예, 요 아인 레몬 철화, 레몬 철화 이렇게 왔습니다. 어, 얘도 예, 안, 안, 안 작아요. 꽤 크죠? 예, 제 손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예, 꽤 커요. 어, 길이도 꽤 있고, 어, 되게 싱싱하고 좋네요. 예, 요 아이 이렇게 요게 오천 원밖에 안 하니 옛날 같으면 뭐 이거 오천 원에 어디 만져나 봤겠어요? <laughs> 만지는 게 아니라 구경도 못했을 것 같아요. 오천 원에. 음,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해서 저렴하고 싸졌으니, 아이고야, 참. 음, 그래서 다니다 보니까 옛날에는 다육이 하시는 분들이 돈을 참 많이 벌었는데, 아우, 지금은 진짜 어떻게, 어떨 때는 현상 유지하기도 힘드시고, 문 닫는 분들도 계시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희 같이 이렇게 뭐 사서 키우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죠. 그쵸? 근데 이제 나중에 끝에 차리신 분들이 되게 힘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녀보니까 절대 그 농장 해가지고서는 장사할 생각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냥 이렇게 조금씩 이제는 어떤, 어, 유튜브 하시는 분은 조금씩 갖다가 이렇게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뭐 매장을 크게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취미로 그냥 이렇게 조금 소소하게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래도 그 난데, 아우, 안 그런 분들은 되게 아우 힘드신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냥 막 아우 되게 힘들어 하세요. 다니다 보니까 어, 얘는 아이시그린 같다. 아우, 아이시그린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저도 지금 아이시그린, 이게, 이게 아이시그린이, 어, 칠천 원이에요. 어, 저는 이게 하나짜리도, 하나짜리도 그때 만 원에, 어, 음, 작년, 그러니까, 올, 겨울인가? 그때 만 원에 그렇게 샀는데, 하나짜리도. 근데 이제는 좀 입장은 좀 컸겠죠. 근데 몽-, 농장에서 자라서 그런지 많이 줄은 데다가 지금은 이제 자구가 이제 한 두 개 나왔어요. 이게 나왔네. 어, 이거 팅커벨이네, 팅커벨. 어, 팅커벨. 팅커벨. 팅커벨은 얼만가? 어, 팅커벨이, 어, 팅커벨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예, 팅커벨 이렇게 갖고. 이거 아이시그린 같은데 왜 팅커벨이지? 음, 이 아이 이렇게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아, 이 아이도 되게 이쁘죠? 제가 팅커벨을 안 시킨 것 같은데 왜 팅커벨이 왔지? 예, 요거, 아, 이거 서비스로 주셨나 보다. 팅커벨. 아, 김칫국 마시지 말고 <laughs> 우선은 한번 보겠습니다. 아, 팅커벨. 어, 이거 서비스로 왔으면 너무 좋은데? <laughs> 되게 좋죠? 예. 이 아이 이렇게 왔고요. 아, 아, 너무 이쁘다. 아, 그리고 이제, 아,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제가 다 뜯어서 이제는 다 풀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제 다 <laughs> 화장지를 다 분해를 했는데, 어우, 이렇게 한 박스예요, 화장지가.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싸셨는데, 아, 근데 하나가 지금 영 <laughs> 안 좋게 됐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 홍룡월인데, 아, 제가 홍룡월이 얘가 수영이 되게 이뻐서 시켰는데, 아, 얘가 근데 되게 연하네, 보니까. 얘 요렇게 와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다 뜯어져서, <laughs> 다 뜯어졌어. 다 뜯어졌어, 이렇게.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이렇게 다 뜯어져가지고. 근데 보니까 얘가 너무 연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싸셨는데도 이렇게 돼버렸네. 세상에, 이거 어떻게. 아, 진짜. 근데 사장님께서 뭐 이런 거는 다시 또 보내주시니까, 아, 다 그래도 너무 잘 왔는데 얘가, 어, 이, 이렇게 연해요. 이렇게 그냥 살짝만 만져도 얘가 이렇게 뚝뚝 부러지는, 예, 그렇게 돼버렸어. 어, 아주 물을 좀 많이 먹었나, 아니면은 얘 자체가 원래 좀 이렇게 연약한 애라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요런 거는 뭐 하나 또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예, 요렇게. 아, 이렇게 부러져가지고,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아, 너무 죄송하네. 이것도. 그렇게 꼼꼼히 이렇게 화장지를 많이 들여서 쌌는데도.
그런데도 이렇게 하나씩 이런 게 나오네요. 아이, 진짜 얼마나, 얼마나 진짜 신경을 써서 싸셨을 텐데. 아이고, 참 나원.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이 아이가, 예, 아이스그린. 아이시그린. 아우, 너무 이쁘죠. 아이시그린 진짜 얘 물들면은 진짜 이뻐요. 아, 저도 지금 그때 그 만원짜리 그 사다가, 예, 지금 하나 키우고 있는데 그 지금 자구가 두 개 나왔거든요, 걔는. 근데 걔는 농장에서 이렇게 워낙 크게 한, 한두로 크게 온 애인데 걔가 이제는 어, 좀 이렇게, 이렇게 작아지면서, 예, 자구가 두 개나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 아이 아이스그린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어, 요 아이, 요 아이가 미나. 미나. 어, 색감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 색감이 너무 이뻐서 어, 그래서 제가 요거를 구입을 했어요. 얘는 두 개. 음, 너무 이쁘죠? 어, 색감이 얘가 많이 묵은 애예요. 묵은 애니까 이렇게 목대도 있고, 그쵸? 예, 요 아이가 삼천 원씩. 어우, 삼천 원씩이면 뭐 진짜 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아이시그린 아우 커요. 그리고 꽤 이렇게 두 개 왔고, 그 다음에 또 온슬로우, 온슬로우 왔습니다. 온슬로우. <laughs> 예, 온슬로우도 아우 되게 묵으면 예쁘죠. 이렇게 자구도 얘가 많이 달려있고 그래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자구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어, 요런 애들도 다 괜찮은데 어떻게 홍룡월이 저렇게 됐을까? 아유, 아깝다 진짜. 어떡하면 좋아. 아유, 또 요 아이는 레드노블. 어, 요렇게 레드노블이라는 아이. 어, 얘는 색감이 너무 이뻐서 진짜 영상으로 나오는데 저도 얘는 처음 봤거든요. 근데 요렇게 이쁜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하나 하자. 그래가지고 제가 요 아이는 레드노블은 지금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아, 요렇게 했습니다. 온슬로우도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저런 아이가. 예, 근데 이, 아우, 진짜 다육이 사랑 여기, 아우, 농장 너무 진짜 저렴하고 싸고 괜찮죠. 물건도 다 묵은 애들이고, 어, 아까 김칫국 마신 게 아니라 팅커벨은 진짜 선물로 주신 것 같아. 예. <laughs> 어, 팅커벨 너무 이쁘죠. 어, 이거 생각하면 홍룡 얼마 안 와도 <laughs> 상관이 없는데, <laughs> 어, 그래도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laughs> 받아야죠. 이렇게, 네, 이렇게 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아, 물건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진짜 홍룡을 저거 진짜 어떡하면 좋아. 아유, 너무 안타깝네. 그리고 요거 큐빅. 아, 제가 큐빅은 있어요. 예, 큐빅 크로스트가 있는데, 요 아이는 이제 큐빅, 예, 계절금. 계절금. 요 아이는 지금, 어, 사천 원. 어, 사천 원에 큐빅, 어우, 금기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예, 있습니다. 어우, 얘도 꽤 커요. 어, 요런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늘 온 게, 어, 요렇게, 아, 요렇게 미나 두 개, 온슬로우 하나, 아이시그린 하나, 레드노블 하나, 그 다음에 팅커벨은 선물로 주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어, 레몬 철화 요거 하나 왔고요. 레몬 철화도, 예, 오천 원. 아우, 진짜 싸죠. 예, 그리고 요거 예, 익스펙트리아 철화 요 아이도 이렇게, 예, 아, 요 아이도, 예, 만 이천 원 이렇게 왔습니다. 아, 하나하나 구입하다 보니까 아유, 가격이 그래도, 예, 꽤 되죠. <laughs> 어, 요 아이가, 예, 아까 그 아이 여기 두 개. 아, 얘만 이름표가 없어. 얘만. 아이, 얘 뭐 없으면 제가 또 써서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어요. 아우, 진짜 이거 다육이 올 때마다 너무 막 설레고 너무 좋고 그러네요. 아, 이거 세상에 홍룡호를 어 이렇게 그 막 이렇게 화장지를 푸르는데 이렇게 막 우다다닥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얘가 너무 여, 연해. 너무 연해. 이렇게. 진짜 이렇게 뚝뚝 부러지게 생겼어. 어, 그러니 뭐, 요런 애들이 어, 화장지로 싸니까 그 자체 내에서 그냥 막 완전히 다 이렇게 부서져 버리지, 이렇게. 예, 요거는 요대로 심어도 될 것도 같고, 예, 한번 어, 얘기는 해봐야 되겠죠. 예, 요렇게, 예, 이렇게 왔습니다. 요것만 아니면은 나머지는 뭐. 아, 근데 너무 꼼꼼하게 잘 싸셨는데, 그런데도 요런 게 나오니, 아, 진짜 너무 아, 속상하네요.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어, 물건 뭐 다른 건 너무 이쁘게 잘 왔어요. 예, 다 이쁘죠? 예, 그래서 요거는 다 모아가지고 또 한번 찍어 볼게요. 아, 오늘은 영상이 좀 길었네요. 그쵸? 예, 이렇게 오고 막 이런 거 찍다 보면은 이렇게 좀 영상이 좀 길게 나가요. <laughs> 예, 오늘은 아주 그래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 만나는 아주 즐거운 날이었어요. 아, 택배 받을 때 너무 기분 좋죠? <laughs> 예, 오늘 이렇게 즐거운, 아, 편안한 밤 되시고, 예, 내일은 즐거운 하루 되세요. 시원다육맘이었습니다.